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 말씀부터 우리 함께 합독을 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요한에게 알렸다. 요한은 자기 제자 가운데서 두 사람을 불러 주님께로 보내어 선생님이 오실 그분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물어보게 하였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였다. 세례자 요한이 우리를 선생님께로 보내어 선생님이 오실 그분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물어보라고 하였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는 질병과 고통과 악령으로 시달리는 사람을 많이 고쳐주시고 또 눈먼 많은 사람을 볼 수 있게 해주셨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가서 요한에게 알려라. 눈먼 사람이 다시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먹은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요한의 심부름꾼들이 떠난 뒤에 예수께서 요한에 대하여 무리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비단 옷을 입은 사람이냐? 화려한 옷을 입고 호사스럽게 사는 사람은 왕궁에 있다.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를 보려고 나갔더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는 예언자보다 더 위대한 인물이다. 이 사람에 대하여 성경에 기록하기를 보아라, 내가 내 심부름꾼을 너보다 앞서 보낸다. 그가 내 앞에서 네 길을 닦을 것이다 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이 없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자라도 요한보다 더 크다. 모든 백성과 심지어는 세리들까지도 요한의 설교를 듣고 그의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하여 그들은 하나님의 옳으심을 드러냈다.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지 않음으로써 자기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물리쳤다. 그러니 이 세대 사람을 무엇에 비길까? 그들은 무엇과 같은가? 그들은 마치 어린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서로 부르며 말하기를 우리가 너희에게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았고 우리가 애곡을 하여도 너희는 울지 않았다 하는 것과 같다.
세례자 요한이 와서 빵도 먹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으니 너희가 말하기를 그는 귀신이 들렸다 하고, 인자는 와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니 너희가 말하기를 보아라, 저 사람은 마구 먹어대는 자요 포도주를 마시는 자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한다. 그러나 지혜의 자녀들이 결국 지혜가 옳다는 것을 드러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긍휼을 베푸는 자신이 메시아임을 깨우쳐 주시고 사람들에게 요한과 자신의 관계를 설명하시고 요한과 자신을 거부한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을 비판하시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사촌지간입니다. 그리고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유대 땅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그의 제자들을 통해 직접 예수님에게 가서 듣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또한 세례 요한의 질문에 흔쾌하게 답을 하여 주십니다. 세례 요한이 보낸 그의 제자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들은 그대로 전달해 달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보낸 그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가서 보고 들은 내용이 무엇입니까? 눈먼 사람이 다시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귀먹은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이 복음을 듣는 이 엄청난 것들을 보고 들었습니다. 그들이 보고 들었던 이 엄청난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결코 아닙니다. 전능하신 자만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바로 구약의 예언자들이 시대 시대마다 와서 예언했던 그러한 일들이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어, 우리도 세례 요한에게서 배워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들은 소문이나 지식이 아니라 직접 예수님에게 나아가 그분의 말씀과 행하신 일들을 맛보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질문하는 요한을 믿음이 약하다라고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언자보다 지금까지 세상에 태어난 그 누구보다도 더 위대한 인물이다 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세례 요한이 오실 메시아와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그의 사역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극히 작은 자는 그 왕국에 참여한 충성스러운 제자들, 제자들로서 요한보다 더 큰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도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도 거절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을 정죄하시는 내용이 소개됩니다. 악하고 위선적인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을 향하여 요한이 심판을 경고하고 회개를 촉구하자 그들은 우리가 피리를 불 테니 부담스러운 말 그치고 유쾌한 말이나 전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이 정죄하고 멀리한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시자 그들은 우리가 곡을 할 테니 경망스러운 짓을 그치고 엄숙해져라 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체면과 기득권을 지키려고 일관성 없이 요한과 예수님을 비난하기에만 급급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의 사역을 통해서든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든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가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들은 조상의 유전과 율법의 문자적 해석으로 인하여 피리를 불고 춤을 춰야 할 혼인잔치에서도 웃지 않았습니다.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슬피 울고 있음에도 그들은 이웃의 슬픔에 참여를 거부하고 냉소적으로 율법의 잣대로 정죄할 구실만 찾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바로 지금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이 기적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 놀라운 순간에도 그들은 그렇게 반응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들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비난하고 거절하여도 진리가 바뀌거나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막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도리어 하나님 나라를 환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에 소개되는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웃고 함께 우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세리와 죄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예수님 당시, 예수님 다시 오실 날까지 긍휼을 베풀며 이 세상에서 악을 몰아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특별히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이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마지막 선지자로서 그는 예수님의 오심을 철저하게 대비하고 그리고 기다리는 자로서 예수님을 많은 이들에게 소개하고 증거하는 그러한 선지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광야에 머물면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자신을 그렇게 증거하면서 그의 삶은 오로지 그 뒤에 오시는 메시아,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당시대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소개하며 증거하는 자로서의 그의 책임을 온전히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에게 관심을 갖고 그에게 집중하고 그에게 많은 그런 환호성을 보내며 그를 열렬히 맞이하고 열광했지만 이 세례 요한은 오로지 자기에게 집중되는 많은 그 무리들의 그 관심과 그 환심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온전히 이끌고 인도하는 그러한 겸허한 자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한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증거하는 이 세례 요한의 그 사역을 예수님께서는 귀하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참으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고 위대한 자이다라고 평가하는 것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잠시 잠깐 나타나서 철저하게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자의 삶을 이제 살다가 역사의 무대에서 이제 뒤안길로 사라졌지만 그의 사역이나 그의 삶은 참으로 놀랍고 아름다운 그러한 사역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우리가 좀 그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예, 주님, 우리의 삶의 현장이, 우리의 섬김의 모든 영역이 이 세례 요한과 같은 그러한 사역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집중되게 하시고 예수님을 온전히 드러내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러한 삶으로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하루하루의 우리의 모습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나를 그렇게 아름다운 도구로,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월요일 아침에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참 좋으신 우리 여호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고 귀한 진리의 말씀을 저들에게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례 요한과 같이 우리의 삶의 현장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집중되게 하시고 주님을 온전히 드러내며 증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항상 겸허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겸손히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을 온전히 드러내며 증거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세례 요한의 삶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외롭게 쓸쓸하게 광야에 거하면서 광야에서 온전히 주님의 나라를 예비하고 주님을 증거하고 소개하는 자로서의 삶을 묵묵히 살아드렸던 세례 요한과 같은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형편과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늘 사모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우리의 시선이 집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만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만 사모하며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 온전히 순종하기 위하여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소원을 주님 앞에 아뢰이는 주의 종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소원을 우리 아버지께서 다 아시옵니다. 각인의 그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하시고 이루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대로 되는 그런 은혜를 저들이 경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 없는 자가 아니라 큰 믿음의 소유자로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고 놀라운 응답과 기적으로 저희들에게 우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것 경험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이 겸손히 듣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세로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각인의 그 심령을 만져주시고 그 소원에 우리 하나님 귀를 기울이시고 놀랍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 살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